이번 주 LG에너지솔루션 공모주 청약을 앞두고 투자자들의 가장 큰 관심은 균등과 비례로 몇 주를 받을 수 있는가인데요. 대다수가 최소 청약 균등 배정은 약 두 주, 그리고 비례 배정 시 한 주를 더 받을 수 있는 최소 금액대는 약 이천만 원이라고 예상하지만 단군 이래 최대어인 만큼 청약 마지막 순간까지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는 예측하기 힘듭니다. 신영증권의 경우만 놓고 보더라도 작년 대비 올해 청약에 참여한 계좌수가 다섯 배나 증가했던 것처럼 말이죠. 따라서 이미 LG엔솔 청약에 대해 반전문가가 되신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몇 주를 받는가가 아니라 바로 정상적으로 청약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랑경제입니다. 작년 공모주 청약 시 가장 큰 애로사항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증권사 서버 불안정이었습니다. LG엔솔보다 공모 규모도 작고 청약 기대감도 낮았던 종목들에서도 증권사들의 서버 불안정이 문제가 되면서 청약에 많은 어려움이 따랐었기에 이번 청약에서 배정 수량보다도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바로 증권사 서버인데요. 증권사 서버 마비의 이유는 중복 청약이 금지되면서 한 곳의 주관사에서만 청약이 가능해졌기 때문으로 소수점을 계산해가면서 한 주라도 더 받기 위해 확률을 높이려는 투자자분들이 그만큼 많아졌고, 이는 청약 마지막 날 마감 시간 직전까지도 경쟁률을 확인하고 청약하는 게 습관처럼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번 LG엔솔 공모주 청약에서도 서버 문제는 피해갈 수 없겠지만 각각 증권사들은 청약 시스템을 바꾸면서 만반의 준비를 갖췄다라고 언급할 정도로 이번 LG엔솔의 증권사별 손님 모으기는 시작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공모주 청약 수수료를 매번 이천 원씩 받아가면서 서버 문제는 등한시하는 것 같아 많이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달라졌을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투자 포인트 중 하나겠네요. 먼저 가장 배정 물량이 많은 케이비증권의 경우 작년 카카오뱅크, 현대중공업 등 대어급 아이피오를 진행한 경험이 있기에 이번 LG엔솔 청약에 앞서 기존 이십이만 명이 동시 접속이 가능한 서버에서 여섯 배가량 늘린 백삼십만 명의 동시 접속까지 수용이 가능하게 서버 증설을 해놓은 상태이고, 두 번째로 많은 배정 물량을 보유한 대신증권과 신한금융투자도 막판 서버 점검을 진행 중에 있는데, 신한금융투자 역시 케이비증권과 마찬가지로 백만 명이 동시 접속 가능하게 서버 증설 및 확충을 준비해 놓은 상태이며, 특히 대신증권의 경우 새롭게 대기표 시스템을 적용하였다고 하길래 눈길이 갔는데요. 대신증권은 쉽게 말해 은행 대기표 시스템처럼 에이티에스나 엠티에스로 접속해서 청약을 진행할 때 투자자들이 쏠릴 시 화면에 대기 순번을 띄워주고 접속 순서대로 처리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전 공모주 청약 때처럼 청약 마감 시간대까지 경쟁률 추이를 살펴보다가 청약을 진행한다는 투자자들이 많아진다면 대기 순번이 뒤로 밀려나게 되는데 이때 청약 시간이 마감돼 청약을 놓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죠. 물론 증권사에서 청약 마감 시간 이전에 대기표를 받은 투자자들까지는 청약을 처리해줄 가능성도 있지만 새롭게 도입되는 시스템이니만큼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전하게 미리 청약을 하는 게 좋을 것으로 확인되네요. 나머지 증권사들은 배정 수량이 다른 증권사에 비해 매우 적기 때문에 아직 서버 증설과 관련된 소식은 없어 이번 청약은 신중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총정리입니다. 대여급의 공모주일수록 눈치싸움이 치열해 균등 배정에서 배정받는 주식수의 차이는 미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LG엔솔의 경우 비례 배정으로 어느 정도의 자금을 확보해 어느 증권사에 청약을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배정 수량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은 정상적으로 청약이 진행됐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작년에도 대여급들의 공모주 청약에서 막판에 증권사 서버가 불안정해서 청약에 어려움이 많았던 만큼 이번에는 막바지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미리 청약을 마무리 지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저는 화요일날 LG엔솔 공모주 청약 일 일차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청약을 진행하신 분들 모두 한 주라도 더 배정받으시길 기원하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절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단순 정보 공유 영상으로 개인 매매 판단 유의해주세요. 가시는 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